아이고 저녁 룰렛 갑니다. 아니 이거 이게 무슨 야 순망픽이 영 점 삼십구 퍼센트인 세계선이라고요? 아니 야 다같이 재밌게 놀았잖아 우리. 어? 너네도 어? 우리 하하호호덥덥이었잖아. 제발. 제발. 아.
아무튼 밑장 빼기 아기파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과메기처럼 좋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
아니 과메기가 특수했던 거고 원래 저 해산물 진짜 잘 못 먹어요.
진짜 아귀간 맛없으면 다음에 순망픽 넣어드릴게요.
메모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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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셨죠 여러분? 순망픽 몇 표 나와주실 건데요?
한 표 넣어도 넣는 거죠?
아니요 아니요. 저 잠시만요. 저 잠깐 날조 좀 할게요. 자 이렇게. 왜요? 님들도 하잖아요. 저도 날조 좀 합시다.
저도 순망픽 넣어드릴게요.
저 저 잠깐만 뭔가 괄호 있었는데. <laughs> 아 티 좀 나냐? 어? 잠깐만 이왕 하는 김에.
조작용 백 개 잘 잘라서 쓰세요.
어 고맙다. <laughs> 음. <laughs> 아니 너무 티나는데.
만 개.
어씨 만개 괜찮다. <laughs> 음. 어쩔 수 없나 이거?
아귀간 맛없으면 순망픽에 천 개 넣어드릴게요. 복사용.
<laughs> 야 이게 진짜 날조 아님?
순망님 사랑해요. 이것도 복사해서 붙여놓죠.
오. 오.
선동과 날조. <laughs> 야 근데 근데 아 근데 너무 없어 보이는데. 아 어 잠깐만.
에휴, 재밌으니 됐다 그래?
<laughs> 야 무슨 모질이 보듯이 그렇게 채팅치지 마.
진짜 다음 룰렛 때 뒤졌다.
<laughs> 말한 적 없는 사람도. <laughs>
그니까 저분들이 순망님을 두고 싸우는 호식이라는 거죠?
아 어떡하지? 날 너무 다 사랑하네? 날 날 너무 다 사랑하네. 나는 혼잔댕. <laughs> 내가 죽여버릴 거야. <laughs> 아.
저기에 난 없어서 다행이네요.
여러분 익명한다고 안 할 것 같아요? 여기는 익명이 없답니다.
<laughs> 저 새끼 순자랄 아님?
야비씨 잠깐만요.
됐다.
아무리 그래도 저를 넣는 건 아니죠. 난 아니겠지 하고 있다가 화면 보고 깜짝 놀랐네.
<laughs> 유튜브에 박제해야지. 음, 한 애들이 날 너무 사랑해. 음, 누굴 고르지? <laughs> 코카콜. <laughs> 미친년. 잠깐만. 순망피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만 삼천 표! 만 삼천 표.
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약 팔십칠 퍼센트가 멍게비빔밥과 아귀간으로 도배된 겁니다.
음. 아 왜?
순망님 근데 음, 뭐 그래요.
아 왜?
즐거워 보이니 됐습니다.
아니 재밌잖아. 아 왜? 아니야. 나, 나 지금 완전 기쁘고 신나.
순망아, 턱시도 골라놨다. 드레스 골라놔라.
<laughs> 와.
저 사람들 모아서 서로 싸우게 시킨 다음에 호식이 시키면 되는 거 맞죠? 박제되신 분들 꼭 순망님의 사랑 쟁탈하시길 기원할게요.
어! <laughs> 어? 어?
기권할게요.
<laughs>
순망님 사랑해요. 생일에 백만 치즈 쏠게요. 자, 이제 이걸로 만들어주세요.
백만 치즈는 필요 없고 순망픽 넣어주면 안 돼? 백만 치즈는 필요 그거 그거 그건 잘 모르겠고 순망픽 넣어주면 안 돼?
웃긴 건 천 개가 백만 치즈예요.
어? <laughs> 맞네?
아 맞네.
엄마, 나 순망 방송 봐. 그리고 그 순망 방송에서 사기도 당했어.
그게
빨리 경찰에 신고해주면 안 돼. 부끄럽긴 해도.
아니 그게 그게 무슨 소리야!
사람은 살아야지. 엄마 제발 살려줘.
어 나 배달 왔대 얘들아. 갖고 올게. 아 근데 이거 생긴 거 못생겼어. 뭔가 그 비싸 보이진 않지 않아? 음. 냄새는 뽀독뽀독한 소세지 옛날에 캐나다 갔었을 때 먹은 거 있는데 그 냄새나. 통조림 냄새나요. 왜 아귀간이 됐어요? 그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오? 오? 아 근데 비리다. 품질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네 죄송한데 맛 표현을 해도 될까요? 맛 표현이 무슨 느낌이냐면요. 스팸이요. 스팸을 물에다가 끓여 가지고 짠기 확 뺀 다음에 그거를 체에다가 거른 다음에 그 뭉친 맛이 나요. 엄청 부드럽고 뭔가 녹진한 기름기가 있는 것 같은데 와 엄청 부드럽다. 근데 얘가 지금 가게에서 자체적으로 이게 이거 이 요리만 따로 팔았거든? 그래서 뭔가 그 간장 소스인지 뭔지에 양파랑 절여서 온 거여 가지고 기본 맛이 뭔지는 모르겠어. 근데 살짝 비리긴 해요. 비린데 소세지를 체에 걸러 가지고 엄청 부드럽게 만든 그 mash mashed potato 만들 때 체에다 막 이렇게 비벼 가지고 으깨잖아. 그거를 모아둔 느낌? 근데 내 취향은 아니야. 근데 내 취향은 아니야. 뭔가 좀 미묘하게 미묘하게 비린 맛이 올라와요. 맞아! 천하장사 소세지 맛 나. 그럼 맛있는 건데 아니야. 약간 약간 역한 느낌이 들어요. 통조림 특유의 그 역한 느낌이 자꾸 나는데 왜 그게 있는지 모르겠어. 그럼 그 제품인가 보다. 제품일 것 같아. 뭔가 이거 여기 보여? 이거 약간 소세지 표시처럼 이렇게 있어. 생아귀에서 바로 뗀 생간으로 수육을 해야 먹 그럼 진짜 녹는데 이건 시판 아귀간임. 어쩐지 싸더라. 여기는 시판인 것 같은데 아 다른 가게가 문을 닫았는데 그 가게가 찐인 것 같아. 왜냐면은 그 가게가 가격 차 차이가 많이 나요. 가격 차이도 많이 나고 뭔가 리뷰도 다르더라고. 근데 이거 얘는 시판 맞는 것 같음. 뭔가 아 근데 물리는데? 근데 왜 술이랑 먹는지 알겠어. 찬 술이랑 먹고 싶다. 근데 아귀간이랑 맥주랑 먹으면 통풍이 직방으로 와요. 왜? 아! 참치마요 느낌도 나. 맞아. 되게 되게 부드러운 고기를 으깨 놓은 맛. 그냥 내 평은 이런 듯. 스팸을 물에다가 오래 삶아서 짠기 쫙 뺀 다음에 그거를 체에 곱게 갈아 가지고 완전 부드럽게 만든 걸 다시 뭉친 소시지 만들듯이 채 순대 만들듯이 뭉친 느낌 나요. 진짜 잘하는 집을 안 가봐서 그러는데 이걸 뭐라고 말을 못 하겠네. 근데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지 않아? 진짜 맛있는 안키모를 안 먹어봐서 그럼. 음. 일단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안키모를 한번 먹어는 봤다. 먹어봤다 도르에 만족함.